안녕하세요, 렘맘입니다. <laughs> 우리 첫째 릴리화이트, 레드 릴리화이트 좀 전에 밥 먹었고요.
정말 이럴 겁니까? 나 강하늘 씨 맞아요. 문제가 있으면 나랑 상의해야죠.
잘 먹네요.
내가 그렇게 뭡니까?
이제는 좀 컸죠? 이제 전보다는
이 메시지 들으면 당장 연락해요. 안 그러면 나 정말 화내요.
색도 이제 좀 하얗게 올라오고요.
알았죠?
물 뿌리면 좀 더 하나? 한번 뿌려볼까요?
미안해요.
<laughs> 배가 볼록볼록하네.
근데,
그치, 제법 컸어요.
근데 한길 씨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.
영.
나 진짜 어떡하죠?
릴리야, 어디 가냐? 우리 릴리 어디 가냐?
도저히 집에 돌아가서 엄마 얼굴, 사랑이 얼굴 볼 자신이 없어요.
뿔뿔뿔 잘 다닙니다. 요렇게. 음. 나는 첫째가 예뻐요. 둘째보다는 첫째이 무섭다고. 예쁘죠? 아이고, 눈도 얼마나 유리처럼 저렇게 맑고 예쁜지.
나 여기서 좀 자자.
음, 유리 진짜 눈 오른쪽 눈 밑에 하얗게 보이는 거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, 아, 진짜 유리 구슬 같아요.
도망치는 거면 다시 생각해. 집 앞까지 왔더라. 진씨.
옛날에 저도 여자지만 구슬치기 좀 했거든요. 진짜 유리구슬 같아요.
할 말 있어서 부른 거 아니에요?
보석, 보석이라 해야 되나?
할 말 없으면 갈게요.
음, 예쁘다. 우리 릴리. 음, 오늘은 크레랑 레게 어제 밥 줬거든요. 베이비는 매일 주다가 오늘 좀 쉬려고요. 아유, 매일 주다 좀 주다 보니까 제가 피곤해서 잇몸도 흘고 그러네요. 그래도 베이비 중에 한두 마리는 안 먹고 그래가지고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데 잘 먹더라고.
뭐해 한다고?
이제는. 이제는 다 먹었어요.
어머니는요?
그래, 오늘 아침에 또 안 먹는 애, 그저께, 어제 안 먹는 애 오늘 아침에 먹는 거 보고
독일에 나가 있던데.
없어요.
안심을 하고 오늘은 건너뛰어도 될 것 같아서
왜요?
한숨이 깊은 것 같아서.
건너뛰려고요.
제가 그랬어요?
혹시 지금
어, 예쁘죠? 목이 헐떡헐떡 헐떡거리네요 지금.
유학 간다면서요?
음, 좀 이렇게 예쁘지?
잘 다녀오라고 전해.
다음에 또 영상 찍고요.
진심이야?
구독
진심이어야죠.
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